여기가 오릉내 전경입니다. 오릉 되게 크죠? 네, 이게 지금 입구, 저기 앞에 제가 찍은 여기가 입구고요. 입구에 들어오면 이렇게, 어, 나무가 쫙 광활하게 뻗어 있습니다. 그리고, 어, 여기서, 어, 이제 우측으로, 어, 좌측으로 가면은 이제 오릉이 나옵니다. 그 오릉을 따라서 또 위로 올라가면은 아까 우리가 봤던 알영정이 있고요. 그래서, 어, 이 넓이를 한번 보시라고 제가, 어, 한번 이렇게 촬영을 했습니다. 여러분, 여기가 그 오릉입니다. 오릉인데, 어, 능이 다섯 개라는 거죠. 앞에 보면은 한 다섯 개, 지금 뭐 몇 개 보입니까? 예. 저 뒤에도 이제 두 개 있으니까 다섯 개인데, 이 <clears throat> 오릉은 그 일 대인 혁거세 거사관, 그 다음에 그 부인인 아령, 그리고 이 대 남해 차차웅, 그 다음에 삼 대 유리 이사금, 오 대 파사 이사금 해서 다섯 분의 능이 있는 곳입니다. 그럼 사 대인 그 탈해 이사금의 경우에는 석씨라고 그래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실 여기 있지 않습니다. 그 능이 따로 있어요. 그래서 여기 지금, 그리고 이 오릉이 그거 말고도 삼국유사에 보면은 그 혁거세 유체가, 혁거세가 죽고 난 뒤에 유체가 하늘로 올라갔다가 다섯 개로 분해돼 떨어졌다고 그래요. 그래서 그 다섯 개가 합치려고 그랬더니 큰 뱀이 나타나 가지고 그걸 합치지 못하겠다고 그래요. 그래서, 어, 오릉을 사릉이라고도 합니다. 뱀사자를 써서. 그래서 이게 그, 예, 그거는 이제 삼국유사에 나와 있는 얘기고, 저, 요, 이걸로는 그 정설로는 그 다섯, 어, 네 왕과 아령의 무덤이 있다 해서, 어, 오릉이라고 부른답니다. 여러분, 여기가, 어, 바로 알영정입니다. 아령이 누구예요? 예, 시조, 신라 시조 혁거세의 부인이죠. 그래서, 어, 혁거세가 태어나던 그 해에 그 알영정 여기, 어, 뒤에 아마 우물이 보일 겁니다. 어, 저 우물인지는 모르겠어요. 더 컸는지. 이 아령, 어, 알영정 우물에 용이 나타나요. 용이 나타나는데 그 용이 겨드랑이로 어, 여자아이를 놓습니다. 그래서 그 여자아이가 그 이 우물의 이름을 따서 아령이라고 이름을 붙이죠. 그리고 근데 이게 처음 태어날 때 어, 입술에 이 닭부리 같은 모양이 있었대요. 있었는데 목욕을 시켰더니 그 이제 떨어져 나갔다고 해요. 그래서 장성해서 어, 혁거세와 혼인을 하죠. 그래서 혁거세 이제 부인이 됩니다. 근데 그 혁거세가 죽는 날 같이 죽었다고 얘기를 하기도 해요. 그래서 이 오릉의 이 첫 번째 부인인 그 아령을 모시기도 하죠.